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97강 회의자입니다. 앞서 문제풀이 볼까요? 사람인과 말씀은으로 구성되어서 사람의 말은 믿음이 있어야 된다 해서 믿을 신자가 된 글자죠. 믿을 신. 다음은 보일 시와 번개 모양을 본뜬 글자로 번개가 하늘의 천체를 예측할 수 있는 아주 위력이 무궁한 신으로 생각했다. 그래서 귀신 신자다. 다음 집안의 집면 밑에 이를 지로 구성된 회의자로 집에 머물다는 뜻에서 집안, 방, 집 이런 뜻이 됐죠. 다음은 집면 아래 꿰관으로 구성되어서 검은 보화가 가득 차 있음을 표시했는데 나중에 이게 열매의 뜻으로 꽉 찬 열매의 뜻이 되었다. 다음은 달감과 밑에 짝필로 구성되어서 짝필, 서로 남녀가 기쁜 정을 나누는 데서 심하다의 뜻이 된 글자죠. 심할 심. 예, 오늘 수업 양할 거 볼까요? 찾을 심, 순, 찾을 심, 길이심, 마디촌 부수죠. 예, 장인공, 입구와 손을 뜻하는 또우, 그 외에는 또우죠. 아래에 또 마디촌으로 구성되어서 양쪽 팔을 활짝 벌려 어떤 물건의 길이를 재는 모습, 위도 손 아래도 손 해가지고 길이를 재는 모습에서 찾다 혹은 또 길이의 뜻을 댔다. 양팔 간의 거리를 팔척을 일심이라고 한다. 그죠? 찾을심, 팔을 벌려 길이를 재는 데서 찾을심. 다음 집면 밑에 짐승의 발자국 모양, 짐승의 발자국 모양을 본뜬 차례번이 결합된 회의자입니다. 집 앞에 짐승 발자국을 자세히 분별할 수 있다 해서 자세히 살피다 해서 살필 심자가 되었다. 집안의 짐승 발자국을 살피는 데서 살필 심자가 되었다. 중국어로는 선, 선, 되죠. 다음 쌍쌍, 중국어로는 쌍, 쌍 이렇죠.
새 한 쌍수와 새추가 두 개죠. 손의 생략형인 또우로 이루어지죠. 손수의 생략형인 또우로 이루어져서 두 마리 새를 손에 쥐고 있음을 나타냈다. 이후 한 쌍에서 전하여 두 개의 뜻이 됐다. 두 쌍이 되었다. 쌍쌍 혹은 두 쌍 같은 말이죠. 손에 두 마리의 새를 들고 있는 모습. 쌍쌍, 두 쌍. 다음은 나아, 오, 오. 갑골문의 자형은 두 개의 창과로 구성되었죠. 앞에도 창이고 뒤에도 창과고, 그죠? 병기를 표시했다. 본뜻은 병기인데 이후에 1인칭 대명사 나라는 뜻으로 사용되어서 창의 뜻은 전혀 남아있지 않게 되었다. 두 개의 창과로 구성된 글자로, 창으로 구성된 글자가 나아자의 뜻이 되었다. 1인칭 대명사의 나의 뜻이 된 글자다. 언뜻 보면은 어떻습니까? 앞에 손수고 창과에서 손에 창을 들고 있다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갑골문의 자형을 봤을 때는 두 개의 창이다. 나아. 다음 큰산악. 큰산악 입성 비읍 입성 기역 받침인데 중국에는 입성이 없으니까 위에, 위에 이렇게 되죠. 원래 산 위에 언덕구자, 매산 위에 언덕구로 구성된 회자인데 소전에 와서는 매산과 음을 나타내는 감옥 옥으로 구성됐죠. 큰 산악. 본뜻은 높다. 그러니까 매산 위에 언덕구가 있는 큰 산악과 매산 밑에 감옥 옥이 들어간 큰 산악. 본뜻은 높다, 높고 큰 산이다. 산 위에 언덕이 있으니까 높은 산이 되겠죠. 큰 산악. 다음, 벌써 복습이네요. 찾을 심, 길이 심. 뭐라 했어요? 장인공과 입구에 양쪽에 손을 팔을 벌려가지고 길이를 재는 모습. 찾을 심, 길이 심. 심방, 순방, 슌방, 심방. 방문하거나 찾아가서 찾아보는 게 심방이죠. 심상, 일상상이니까 대수롭지 않고 예사로운 것이 심상하다. 심행수묵, 심행수묵. 글자의 수나 줄수에 얽매여 글을 짓는데 고심하는 것이 심행수묵이죠. 독서하는데 문자만 구애하여 문자 밖의 참뜻을 이해하지 못하는 걸 할 때 심행수묵. 행만 찾고 그 줄수 행수에만 찾아서 그 뒤에는 어두운 거죠. 심행수묵. 글자 수나 줄수에 얽매여 글 짓는 데만 고심하는 것.
심행수묵. 줄의 지관에서는 팔척을 일심이란다. 우리 팔을 양쪽으로 벌린 게 팔척을 일심이란다. 이심은 상이라 한다. 예. 다음 살필심. 예, 집면 밑에 짐승 발자국을, 차례번자가 짐승 발자국, 집안의 짐승 발자국을 자세히 분별할 수 있다 해서 나온 살필심. 예, 심사. 예, 자세하게 조사하여 결정하는 게 심사죠. 예, 심판, 뭐 축구 심판 뭐 이렇게. 예, 그 다음에 뭡니까? 소송이나 사건을 심리하여 판단하는 거죠. 판결 내리는 거. 예, 불심검문. 불심검문, 예측하지 않은 검문이죠. 예, 살피지 않은 검문, 예측하지 못한 검문이 불심검문이죠. 예. 심용설지 이안. 예, 도연명의 귀거래사에 나오는 심용설지 이안. 예, 무릎이나 들어갈 작은 집이 편안하게 쉬움을 알겠노라. 무릎을 펼 정도 공간만 돼도 편함을 알았다. 예. 예, 도연명이가 벼슬 하기 싫은 벼슬 하다가 다시 집에 돌아왔을 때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지, 예, 집에 들어와가지고 의남창이 기여하고 하니 심용설지이 아니라, 예? 남창에 기대어 오연히 아주 거만하게 즐거워하니 무릎이 들어갈 작은 집이도 편안함을 쉽게 알겠다 하는 심, 살필심자 심용설지 이아니라. 접심은 살필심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이다. 다음 두 쌍은 뭡니까? 한 손으로 새 두 마리를 들고 있는 모습. 두 쌍, 쌍쌍이라 했죠. 쌍곡선. 두 정점에 이르는 거리의 차이가 일정한 점들이 결합으로 된 두 곡선을 쌍곡선이라 하죠. 변화무쌍, 변화되어 가지고 변화무쌍한 거죠. 더없이 변화가 많거나 심해서 견주기 어려울 거다. 둘도 없다. 변화된 것이 둘도 없다. 무쌍하다. 쌍리어출, 두 잉어가 밖으로 나왔다. 이게 뭡니까? 설리구수는 맹종지 효요, 고빙등리는 왕상지 효니라는 사자소학에 나오는 거죠. 눈 속에 죽수는 것은 맹종의 효도이고, 얼음을 두드려 고기를 얻은, 잉어를 얻은 것은 왕상의 효도다. 왕상의 효심이 지극해가지고 얼음을 깨러 가니까 얼음을 깨면은 고기 놀랄까봐 엉덩이로 녹이는데 갑자기 하늘이 감동해서 얼음이 녹고 잉어가 밭으로 튀어나왔다. 아주 전설 같은 이야기죠. 손에 새 한 마리를 잡고 있으면은 외짝척, 두 마리를 잡고 있으면 두 쌍이 된다. 예.
나아, 두 개의 변기 모양이라 했죠. 창과 두 개인데 이게 나중에 1인칭이 나로 바뀌었다. 자아, 자기 자신에 대한 의식이나 관념이 자아죠. 아국은 우리나라죠. 아국. 그 다음 아전인수, 내 밭에 물 끌어들이기. 나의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는 이익을 취득하기 위한 거죠. 내 밭에 물 끌어들이기. 유아독존, 오직 나만이 유독 존귀하다. 부처가 태어나서 일곱 걸음 걸으면서 손가락을 아래 위로 향하면서 천상천하 유아독존했죠. 나만이 존귀하다. 내 자신이 제일 존귀하다 하는 이야기죠. 예쁠 아, 나방, 눈썹 아, 줄일 아, 갑자기 아, 거위 아, 높을 아는 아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이다. 근데 재밌는 것은 뭡니까? 왜 예뻐요? 내 여자잖아요. 내 여자. 콩깍지 씌울 거죠. 콩껍질이 씌워진 거죠. 내 여자니까 예쁠 아. 벌레충도 내 벌레에서 나방. 줄일 아는 굶주린 거죠. 먹을 것 없어서. 사람이 들어가면 뭡니까? 갑자기, 이거는 나아자고 사람이는 타인이죠. 갑자기 아. 그 다음에 세조가 들어가서는 거위 아. 매산에 들어갔으니까 높을 아. 부수면 알면은 이해가 되죠. 큰 산악, 산 위에 언덕이 있어서 큰 산의 뜻이 되었다. 또 뭡니까? 요 매산 밑에 감옥 옥이 되어서 큰 산악. 그렇죠? 높은 산에 감옥이 있어야지, 바로 낮은 산에 감옥이 있으면 죄인이 탈출해가지고 민가를 해칠 수가 있잖아요. 그죠? 설악산, 강원도에 있는 속초시에 있는 산이죠. 설악산. 풍악산. 풍악산은 금강산의 금강산을 봄을 나타낼 때 풍악산이라죠. 여름에는 봉래산, 가을을 풍악산이라죠. 봄에는 겨울에는 개골산, 봄에는 금강산, 그렇죠? 봄에는 금강산, 여름에는 봉래산, 가을에는 풍악산, 단풍 졌으니까 겨울에는 개골산이라고 구별하죠. 심여산악 부증여라. 심여산악 부증여라. 마음은 산과 큰 산 같아서 일찍이 흔들리지 않는다. 마음이 산 같아서 한 번도 흔들리지 않는다. 이렇게 변함없는 마음을 얘기할 때 학봉 김성일의 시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벌써 오늘 수업 다 끝났네요. 그러니까 또 위에는 손의 모양, 밑에도 마디촌, 손의 모양으로 중간에 자인공이 있어서 팔을 벌려서 재는 거, 찾을 심, 길이를 뜻하죠. 그 다음 집면 밑에 차례번 들어가서 집 앞에 발자국 모습을, 짐승 발자국 모양을 살핀다 해서 살필심. 그 다음에 새 두 마리를 한 손으로 들고 있는 두 쌍, 두 개의 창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나중에 1인칭이 나로 된 나아, 그 다음에 산 위에 언덕이 있어서 큰 산을 뜻한 큰 산악. 그렇죠. 예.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